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부부클리닉 사랑과 전쟁 레전드 사연 리뷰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할 이야기는 아들을 위한 비밀의 굿입니다. 무속인이라는 비밀을 숨긴 채 결혼한 한 여자의 이야기인데요. 과연 이 비밀은 어떤 결과를 초래했을까요? 긴장감 넘치는 스토리와 함께 리뷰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결혼 칠 년 차의 평범한 부부입니다. 두 사람은 사랑으로 가정을 이루고 귀여운 유치원생 아들까지 두고 있었죠. 겉으로 보기에는 완벽한 가정 같았지만 사실 한 가지 묘한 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남편이 결혼한 지 꽤 오래된 뒤에서야 장모님을 처음 만나게 됐다는 건데요. 장모님을 만난 날 남편은 뭔가 묘한 기분을 느낍니다. 부인의 태도도 어딘가 불안해 보였지만 남편은 별다른 의심 없이 넘어갔죠. 하지만 이게 단순한 불안감이 아니었다는 사실이 곧 밝혀지게 됩니다. 평화롭던 가정에 위기가 찾아옵니다. 아들이 갑자기 이유를 알 수 없는 병에 걸린 건데요. 병원에 가도 병명을 찾을 수 없고 아무리 약을 써도 차도가 없었습니다. 부부는 혼란에 빠졌고 남편은 점점 초조해졌죠. 그런데 이 와중에 부인이 혼자서 장모님을 찾아갑니다. 엄마, 내가 다시 왔어. 이번엔 우리 아이를 위해서야. 이 대사에서 드러난 충격적인 진실. 장모님의 정체는 바로 무속인이었고 부인은 자신의 과거를 숨긴 채 살아왔던 것입니다. 결혼 전 무속인의 딸이라는 사실을 숨기기 위해 고아라고 거짓말까지 했던 그녀. 하지만 아들에게 신병이 찾아오자 모든 걸 숨기고 장모님에게 도움을 구하기로 결심한 겁니다. 장모님과의 논의 끝에 부인은 자신이 신내림을 받기로 결단합니다. 아들을 대신해 자신이 운명을 받아들이는 것이었죠. 신내림을 받고 나서 그녀는 굿판에 서게 되고 무속인으로서의 새로운 삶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사실은 남편에게 철저히 숨겼습니다. 남편은 절대 이걸 이해하지 못할 거야. 이건 우리 가족만의 문제야. 부인은 아이를 위해 어쩔 수 없었다고 생각했지만 마음 한구석엔 남편에게 들킬까 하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날이 찾아옵니다. 어느 날 굿판이 한창 진행 중이던 도중 문이 벌컥 열리며 두 명의 사람이 들어옵니다. 바로 남편과 시어머니였습니다. 그들의 표정은 충격과 분노로 가득 차 있었죠. 이게 대체 무슨 짓이야? 당신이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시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손을 모으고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주여, 이 죄인을 용서하소서. 귀신을 물리쳐 주소서. 남편은 부인을 향해 절망적인 눈빛을 보냅니다. 내가 뭘 본 거야? 이건 내가 알던 당신이 아니야. 충격적인 상황 속에서 시어머니는 결국 쓰러지고 모든 것이 엉망진창이 되어버립니다. 이후 부인은 모든 사실을 털어놓습니다. 내가 신내림을 받은 건 아들을 위해서였어요.
정말 어쩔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남편은 그녀의 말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왜 날 속였어? 우리 사이에 신뢰란 게 있었긴 했던 거야. 결국 두 사람은 극심한 갈등 끝에 이혼을 선택합니다. 부인은 다시 무속인의 삶으로 돌아갔고 남편은 아이를 데리고 떠났습니다. 이 사연을 보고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종교나 문화의 차이도 큰 문제였겠지만 그보다 더 큰 문제는 신뢰가 무너졌다는 점이 아닐까요? 부부 사이에서 가장 중요한 건 서로의 믿음이고 진실된 소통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사연으로 찾아뵐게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